청룡경갑 생기고 삼백사십 퍼센트 됐다고? 일단 도건이 이백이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은 몇 퍼십니까? 이백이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백십칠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그래, 이 정도 나오신단 말이야, 대부분. 이건가요? 이 세팅이야. 자, 볼게. 에카셋에 오짜리 사냥꾼 휘장, 사짜리 성장 티셔츠. 와, 성장 티셔츠가 영웅 티였네? 그냥 사가 아니었네? 아, 근데 경험치 획득량이 삼십 퍼센트야. 와, 칠 청룡 경갑 미쳤네. 성장각반은 아직 채용을 못한 걸로 보이고요. 아직 뭐 성장 귀걸이는 안 나왔으니까 넘어가고, 어, 성장 벨트 아직 채용 안 했고, 반지도 아직은 없죠. 성장이 나오지가 않았죠. 그 다음에 성장 팔찌 있네요. 추고 성장 팔찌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 성장룬 육 퍼센트. 수호인장에만 경험치가 십일 퍼센트가 붙어 있고요. 오지령 수정에 십오 퍼센트 붙어 있네요. 십오 퍼센트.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 타락, 어, 각성해놨으니까 경험치 올라갔을 거고, 조합의 근면성실 에카셋 경험치 획득량 증가 오 퍼센트까지 깔끔하게 다 돼있네. 그래서 지금 이 캐릭을 놀래서 들어온 게 뭐냐, 경험치 획득량이 삼백사십이 점 사 퍼센트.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 캐릭으로, 아니 심지어 이거 신성검사 아니야? 유니티 있나요? 와, 이, 이 경험치량의 유니티까지. 몹을 한번 잡아봅시다. 여러분들 몹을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레벨업 할 때, 레벨업 할 때 알비노 분지 많이 가잖아. 그쵸? 알비노 분지. 알비노 분지 이구 몹 한 마리의 경험치 몇 먹는지 한번 볼게. 잠깐만, 한 마리 잡아보자. 이거 알비노 악어 삼백오십삼만? 잘못 봤나? 삼백칠십일만? 야, 야, 도화 캐릭은 한 마리 잡으면 이백칠십만, 이백오십만인데, 아니 경험치 백만씩 더 줬는데? 노아인으로 둘 다 용옥으로만. 둘 다 만약에 여기서 드다를 빤다? 잠깐만, 드다 빨아볼게요. 자, 사백칠십팔만, 사백오십사만, 사백오십만, 사백칠십만 도화 캐릭. 자, 이 캐릭으로 드다를 빤다. 어딨다. 육백십만. 에? 육백오십만, 육백십만, 사백칠십만이랑 육백오십만이면은 백팔십만. 한 마리에. 아니, 정리를 해줄게요, 여러분. 아, 이게, 이게 마, 에? 잠깐만. 용옥 기준 도화 이백이십 퍼센트, 미러 친구가 삼백사십 퍼센트, 용옥 기준 이백오십에서 이백칠십, 미러가 용옥 기준 삼백오십에서 삼백칠십입니다. 마리당 백만. 근데 드다 기준 사백오십, 사백칠십이었고, 근데 미러 친구가 드다 기준 육백십, 육백오십이었어. 드다 기준이 마리당 백십만이 아니라 백오십만에서 백팔십만 차이 나는데?
아니 이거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크다. 야, 마리당 백만 차이는 오지네. 이게 <laughs> 슈발 맞냐? 이게 게임이냐? 대박이긴 하다. 아니 그 사이야 문양 몇인데? 와, 사이야 문양 다 뚫었네. 요거 하나 남았네요. 와, 이 차이도 되게 크다. 사이야 차이. 아니 자, 에카 한번 가볼게요. 에카. 에카는 어떤데? 사냥 속도도 다르지. 그리고 와, 칠백칠십삼만. 어, 그냥, 그냥 그림이 잡아볼게. 창이랑 비슷하거든? 아, 누가 때렸다. 오백오십만. 대략 한 오백오십만. 이백이십, 마리당 이백이십만 경험치 차이요? 와, 이거는 알비노보다 차이가 더 난다. 용옥 기준이니까 알비노는 마리당 백만 차이인데 여기는 마리당 이백이십만 차이야. 와, 경험치 백이십 퍼센트 차이 나는 것 뿐인데 오늘 차이가 어마어마하네. 이게 또 에오딘 성체 가면 마리당 물론 잡는 속도는 더 늘어나긴 하지만 물론 이제 초당 경험치 차이로 봐야 되는 게 맞기는 하거든요. 왜냐면 알비노 분지 두 마리 잡을 때 여기 한 마리 잡을 수 있냐 그걸로 봐야 되는데, 이거는 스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알비노 분지 두 마리 잡을 때 여기 한 마리 이상을 잡으니까 어마어마한 차이구나. 경험치 삼백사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차이가 이렇게 차이 난다고? 아니 뭐 십만 이십만 차이도 아니고 백만씩 차이 난다니까 머리 또 부사지네. 어, 갑자기 사이야 문양 풀문양 겁나 찍고 싶다. 이번에 성장티 갖고 왔는데 이거 성장 팔찌 축 사짜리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일반 일반 장비인 성장 팔찌랑 일반 장비인 성장 벨트? 성장 각반? 이런 거 다 해야겠다. 그냥 아싸리 아예 경험치 셋. 마지막으로 통계창 한번 볼게요. 근데 도화 캐릭이 좀 고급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건 아니라 하루 경험치량이 지난 거를 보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거든요. 구십 렙에. 우리 다크미러 친구 통계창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늘자 경험치만 봤을 때 영 점 칠사 퍼센트인데 풀드다 기준으로 구십 렙에 이 퍼센트 찍는다고 그럽니다. 아! 두 달이면은 일 렙이네. 구십일 렙이. 이런 얘기가 있네요. 존나 크네. 도건 캐릭 하루에 영 점 일 퍼센트 하는데 이 캐릭은 하루에 풀드다 빨면은 이 퍼센트. 도건 캐릭 뭐 풀드다 빨고 사냥해봤자 하루에 영 점 오육 퍼센트 할래나? 와, 사냥 속도 차이가 그냥 좀 말이 안 되는데? 그렇지, 웬만한 유저는 드다는 솔직히 계속 먹을 순 없기 때문에 용옥 기준으로 봐야 되고, 어, 용옥으로는 대충 몇 퍼센트 할까? 구십 렙 용옥 기준 일 점 이 퍼센트 한다고 하네요. 아, 근데 이것만 해도 씨 대단한데. 오 일이면은 육 퍼센트고 오십 일이면은 육십 퍼센트고, 이거 전투하고 뭐하고 그럴 때도 있고 리세할 때도 있으니까 넉넉 잡아서 요거는 한 두 달이면은 일 렙업이고 얘는 넉넉 잡아서 세 달이면 일 렙업이네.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지. 야, 근데 뭐 충전석은 솔직히 드다값보다는 싸니까 여기 알비노 분지 충전석은 하루 풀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에카 일구나 뭐 그런 데에서 좀 가야 되죠. 드다는 솔직히 너무 좀 빡세고. 야, 어쨌든 오늘 경험치 삼백사십 퍼센트 캐릭 들어와가지고 도건 캐릭이랑 좀 비교를 해봤는데 야, 이거 솔찬히 현타도 오고 이 현타를 지우려면 경험치량을 좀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삼백 퍼센트까지는 가능할래나 이거 내 캐릭으로. 칠십오 퍼센트 남았는데 가능할 것 같기는 해. 하다 보면 가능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한번 각 한번 잡아보시고요. 경험치 획득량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중요하죠. 리셋할 때도 중요하고 구십일 렙 가는 데 있어갖고 좀 중요한 부분. 구십일 렙까지만 끝이냐? 아니지. 구십이 렙까지도 우리는 또 어차피 환갑까지 벽에 똥칠할 때까지 어, 리니지를 할 거기 때문에 경험치 <laughs> 경험치는 빨리빨리 맞춰주는 게 좋을 수 있다. 어 근데 애초에 이런 영상 안 보면은 현타 안 올 거기 때문에 그냥 하면 됩니다. 아, 이 다크미러 친구 거 이거 삼백사십 퍼센트짜리 캐릭 괜히 봤네. 젠장할 거 그냥 괜히 이거 보고 그냥 헛바람만 그냥 허파에 바람만 그냥 들어가는구만. 어 다크미러 친구가 예전에 제가 이제 투사이기 전에 전전전에 광전사였는데 그때 미러 친구가 저보다 레벨이 낮았어요. 경험치도 낮았고. 근데 지금 저보다 높죠. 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저는 현재 십오 퍼센트인데 어, 저는 그때 이제 스펙을 좀 멈춘 거고 미러 친구는 꾸준하게 spec up을 한 거고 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졌어요 지금. 와, 지금 십칠 퍼센트 차이 나는데, 야, 십칠 퍼센트면은 팔십구 렙에서 구십 렙 찍는 레벨업 수준이야. 그쵸? 여섯 배니까. 와, 어, 괜히 봤다. <laughs>